걷고 땀 흘리고 유산소만 열심히 했는데 왜 배만 그대로일까요? 진짜 내장지방은 호흡, 온도, 공복 상태에서 타기 시작합니다. 왜 유산소로는 부족할까? 내장지방은 단순한 칼로리 문제가 아닙니다. 호르몬과 자율신경의 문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높으면 내장에 지방이 집중적으로 쌓입니다. 즉, 몸을 흥분시키지 않고 조절하는 방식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럼 유산소보다 강한 세 가지 루틴이 뭐가 있을까? 첫 번째는 공복 스트레칭입니다. 우리의 몸은 공복 상태일 때 인슐린이 낮아 이때 스트레칭만으로 몸을 움직여줘도 몸에 지방이 불타오를 준비를 합니다. 공복 스트레칭 5분간 하체 중심 스트레칭, 지방 연소 스위치 ON. 동작 예시 의자 앞 스쿼트, 무릎 당기기, 옆구리 늘리기. 두 번째는 4회, 7회, 8호법입니다. 우리의 몸은 호흡만 잘해도 코르티솔이 감소되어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간헐적 호흡법, 심호흡 4회, 7회, 8법칙, 들숨 4초 멈춤 7초 날숨 8초, 1일 3회 단 3분, 스트레스 조절만 해도 지방 분해가 촉진됩니다. 우리의 몸은 호흡만 잘해도 코르티솔이 감소되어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마지막으로 냉온 교차 샤워로 마무리. 냉온 샤워를 하게 되면 우리의 몸이 체온을 유지하려고 지방을 태우기 시작합니다. 갈색 지방이 활성화되면서 내장 지방이 타기 시작합니다. 냉온 교차 샤워 3분 루틴. 따뜻한 물 1분, 차가운 물 30초, 반복 2에서 3회. 내장 지방은 운동량보다 몸의 조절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조용한 호흡, 가벼운 움직임, 짧은 자극이 내장 속 깊은 지방을 깨웁니다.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내장 지방을 조용히 자극하세요. 실천 영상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브리핑 채널 구독해주세요.